Makes you wonder.
책 읽기로 매일 성장하는 책 읽는 하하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는 하하쌤입니다. 네, 오늘은 책 소개보다는요, 제가 요즘 새벽 독서로 읽고 있는 다산의 마지막 질문이란 책을 읽다가 여기에 마음에 드는 구절이 있어서요. 그 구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어떤 구절인지 한번 먼저 들어보세요. 가족은 가장 편한 존재이면서 또 가장 번거로운 존재이기도 하다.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무심코 많은 상처를 주고 또 받는다. 먼 훗날 시간이 지난 후 가장 후회가 드는 대상이기도 하다. 하지만 돌이킬 수 없다. 그래서 옛 현인들이 그토록 강조했던 것이다. 사랑의 근본은 바로 가족이다. 가까이 있는 부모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함부로 사랑을 논할 수는 없다. 네, 이 글을 읽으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살면서 가족이란 서로 사랑을 하지만 누구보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관계이기도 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가깝고도 서로를 잘 안다는 생각에 좀 의도치 않게 상처를 주고받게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럼 우리는 이렇게 소중한 가족을 소홀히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그 첫째가 다 안다고 착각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은 상대를 다 안다고 착각하는 것에서 시작한다고 해요. 특히 가족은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도 다 알 거야 라고 착각하기가 쉬워요. 장자크 루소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무지로 인해 길을 헤매는 경우는 없다. 그저 안다고 믿기 때문에 길을 잃을 뿐이다. 네, 이처럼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안다고 생각했을 때 오해와 갈등이 생기는데 이제 가족에게는 좀 의례 그렇게 바라는 것 같아요. 가족이라고 해도 내가 그 사람이 아닌 이상 그 사람의 마음을 다 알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 사실을 항상 좀 염두를 해두고 지레짐작하지 말고 솔직하게 상대방의 생각을 좀 물어보고 얘기하고 이런 분위기가 가족 간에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뭐 남편에게 정확하게 내 의견을 말하지 않고 그냥 좀 알아주겠지 이렇게 말해놓고 상대가 알아주지 않았을 때 오히려 섭섭해했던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혼자서 기대하고 실망하고 오해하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서로 오해도 줄이고 관계를 좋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 간이라도 멋대로 예단하지 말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쑥스러워서 잘 표현하지 못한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가족끼리 왜 이래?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 이런 말 자주 혹시 하시나요? 남들에게는 굉장히 친절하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는 분이 의외로 가족에게는 좀 인색한 경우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사랑을 말로 행동으로 표현하지 않으면 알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습니다. 네, 사랑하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무척 중요하다고 그래요. 네, 제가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 것은 마치 내가 정말 귀하고 좋은 선물을 쫙 포장까지 다 해놓고 상대에게 전달하지 않는 것과 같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족끼리 쑥스럽다, 무슨 가족끼리 사랑 표현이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좀 용기를 내서 좀 사랑한다 표현을 해보세요. 직접 말하기가 난 정말 쑥스럽다 이런 경우에는 요새는 이제 뭐 카카오톡이나 이런 문자 서비스도 많이 발달돼 있으니까요. 정 내가 말로 표현하기는 너무 쑥스럽다 하시면 네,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거나 예쁜 포스트잇에다가 한두 줄 짧게 이렇게 표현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녀나 배우자를 하루에 한 번 그냥 말없이 손을 한번 꽉 잡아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세 번째로요. 함부로 사생활을 침해하기 때문에 또 가족 간에 서로 상처를 주기도 한다는 생각을 했어요. 너무 가까운 사이라서 이제 경계를 잇고 사생활을 침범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자녀를 위한다는 이유로 부모가 너무 깊이 자녀의 사생활을 통제하고 자유를 억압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가족끼리라도 적당한 거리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제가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요. 가족도 결국에는 그저 아주 가까운 타인일 뿐이라는 말을 읽은 적이 있어요. 네, 이 말이 어떻게 들으면 좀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자식도 남편도 그리고 형제 자매도 결국은 타인이에요. 내가 아니란 얘기죠. 그렇게 생각하면 좀 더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요. 내가 상대를 너무 가깝게 여겨서 그 사람을 통제하고 바꿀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면 서로가 힘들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가족도 타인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을 좀 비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고슴도치들이 가시가 뾰족뾰족 나와 있잖아요. 고슴도치들은 서로가 가시에 찔려서 상처받지 않도록 항상 일정한 거리를 유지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이라도 서로 상처 주지 않도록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의 근본은 바로 가족이라고 합니다. 부모, 형제, 자녀, 배우자, 이렇게 가족을 더 아끼고 사랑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나온 명언으로 제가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친밀할수록 공경할 줄 알고 두려울수록 사랑할 줄 안다. 네, 이 책을 아직 다 읽지는 못했는데요. 정말 좋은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 다 읽고 제가 이 책을 소개하는 영상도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